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라시아 전기 사월 십이일자 업데이트 상세 리뷰 영상입니다. 오늘 패치된 것 중에서 이제 처음으로 신규 패키지가 나왔죠. 이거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가 나왔는데 요거에 대한 효율성을 좀 설명을 해드릴 거고, 나머지 뭐 추가 상품들, 그 다음에 여러가지 편의성과 좀 패치된 내역들이 많기 때문에 요걸 바탕으로 해서 한번 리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신규 패키지 좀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패키지가 세 개 나왔는데 모두 다 realm 제한, 서버별 계정 제한이 다섯 번 구매 가능합니다. 왼쪽에 나와 있는 거 요거 신기루 연대 패키지가 삼만 삼천 원짜리인데 요거 다섯 개, 그 다음에 나머지는 천이백구십 다이아짜리로 동일해요. 얘도 골드 패키지 하나랑 그 다음에 이거 강화 패키지, 네, 요렇게 나와 있어서 요거를 좀 제가 가격대별로 해서 효율성을 따져봤는데 신기루 연대 삼만 삼천 원짜리죠. 다섯 개 구매 가능하고요. 이 안에 들어있는 상품들을 보시게 되면 팔백 다이아, 이거 만 칠천 원짜리 값어치입니다. 그 다음에 형상 탈 것 선택 십일 회 총 두 개 있기 때문에 이십이 뽑이죠. 삼천 다이아 값어치이기 때문에 육만 육천 원 정도 보고 있고, 나머지 에이치피 물약, 엠피 물약 즉시 회복짜리가 있어요. 근데 요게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오 분짜리이긴 한데 이거는 핵과금러분들 나중에 쟁할 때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대략적으로 따져본다면은 요거 다 했을 때 팔만 삼천 원 정도의 값어치를 합니다. 한 오만 원 정도 이득을 보는 거긴 하죠. 깡 다이아로 다른 걸 샀을 때에 비해서. 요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 강화 패키지, 네, 요거는 이제 천이백구십 다이아짜리 삼만 원 정도의 값어치인데 침식해지 주문서 두 개 달려있고요. 얘는 두 개 해가지고 천이백오십 다이아 이만 칠천 원 정도이고, 탈 것 십일 회 뽑기 있어요. 얘도 천오백 다이아에서 삼만 삼천 원 값어치. 마지막 주문서 삼십 장이 달려있는데 이게 확률을 보시면은 무기 주문서가 사십 퍼센트, 방어 주문서가 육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따지고 봤을 때 총 이제 사천오백 원 정도의 값어치, 저희 서버 기준에서 무기 주문서 십 다이아, 나머지 방어 주문서 오 다이아 정도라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따져봤을 때 한 개 구매했을 때 값어치는 육만 사천오백 원 정도 해가지고 삼만 삼천 원에 구매했을 때 요 정도 차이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달려있는 게 이제 골드 패키지인데요. 여기서는 얘도 똑같이 삼만 원 정도 천이백구십 다이아고 형상 십일 회 천오백 다이아 해서 삼만 삼천 원 값어치 하고요. 그 다음에 골드 보급 상자가 네 개가 달려있어요. 이 안에서 나오는 게 요 황금 주개인데 이게 만원짜리거든요. 보시면은 최소 열 개부터 시작해서 백 개, 최소 십만 골드에서 최대 백만 골드까지 나오게 되는데, 웃긴 게 뭐냐면 한 개에 나올 확률이 동일해요. 네, 원래 보통은 백 개 나올 확률도 좀 영 점 몇 퍼센트, 일 퍼센트 이렇게 나올 텐데 지금 모두 이십 퍼센트 확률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좀 확률적으로 봤을 때 최소 값을 한 백이십만 골드, 그 다음에 중간 평균 값을 이백만 골드로 잡았을 때 보시게 되면, 저희가 이거를 다른 것보다는 의뢰서를 하나 샀을 때 거래소에서 보시면 의뢰서를 팔거든요. 이 의뢰서 가격이 저희 서버 기준 이십오 다이아에서 삼십 다이아 사이에 좀 위치를 하고 있는데, 요거 한번 했을 때에 얻을 수 있는 골드가 한 번에 십오만 골드예요. 네, 십오만 골드로 봤을 때 백이십만 골드를 획득을 하려면 대략 한 이백사십 다이아 어치 정도의 의뢰서를 구매를 해야 되고, 얘가 한 값을 따지면 오천 원 정도? 그 다음에 요 이백만 골드짜리 중간 값을 보시게 되면 삼백구십 다이아 정도에서 팔천팔백 원 정도의 값어치를 하게 됩니다. 요걸 다 따져봤을 때 삼만 팔천 원에서 최소 사만 천팔백 원 정도의 값어치를 하게 되는 건데, 강화 패키지보다는 좀 값어치가 많이 떨어지죠. 네, 그래서 지금 위치 일, 이, 삼 번을 정해놓은 게 값어치에 대한 순위에 비교했을 때를 좀 정해놓은 거기 때문에 제일 효율 좋은 것들로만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런 신규 패키지를 구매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주간 월간 패키지, 월간 패키지를 일단 구매를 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월간 패키지가 일단은 좀 더 효율성이 좋기 때문에 일단은 신규 패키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요. 다음은 추가 상품들이 있는데 요거는 다이아 상품 아니고 결사 상점에 보셔야 돼요. 결사 상점에서 추가되어 있는 상품들이 일단은 팔찌와 목걸이 주문서들. 네, 원래 이게 기본 일주일에 삼 회 정도밖에 구매가 안 됐었는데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십오 회로 늘어났습니다. 이건 정말 패치가 잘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여기 위에서 공속 영약과 속도 영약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팔십 주화이긴 하지만 이게 일주일에 이십 개가 구매 가능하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이거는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굉장히 후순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간 구매할 수 있는 거 무기 주문서 다 구매하고, 그 다음에 검은 칼 구매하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동조석 구매하고 난 다음에 생각을 그나마 해봐야 되는 게 이 영약들이기 때문에, 왜냐면 나중에 영웅 룬 상자도 오만 개 사야 돼요. 네, 요걸 좀 모으려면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게 우선순위는 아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은 기본 캐릭터 이속이 증가가 되었습니다. 이속이 사백에서 사백이십으로 증가가 되었어요. 요 이십의 차이는 저희가 탈 것에서 희귀 등급에서의 칠백삼십, 그 다음에 영웅 등급에서의 칠백오십, 요게 두 개의 차이가 이십이거든요. 그래서 증가된 게 체감이 좀 된다라 보시면 되긴 하는데, 이게 이점이 있는 곳은 일단은 근접분들, 네, 몬스터 간의 거리 간격으로 해서 이동해서 잡을 때 그때 좀 이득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피케이 할 때 따라가거나 추노하거나 도망칠 때에 대해서도 좀 이동이 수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몬스터 어그로 끌려있을 때 좀 멀리 떨어뜨리기 위해서도 이게 아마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보스의 패턴 피하는 거, 패턴 피하기도 조금은 수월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요거에 대한 이속 증가 옵션의 장점이 있고요. 여기에서는 추가적으로 표를 보시게 되면 이거 이외에 갖가지 직업들마다 이동 속도가 증가되는 그런 스킬들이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도 좀 스킬들의 이동 속도가 변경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편의성, 제가 제일 좋아하는 편의성 패치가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일단은 물약에 대한 가시성이 상향된 거, 소마 물약이 어, 에이치피 물약과 비슷했었는데 지금 보라색으로 변하면서 위에 칼 달려있죠. 네, 이렇게 좀 변경이 되었고, 이 외에도 각종 영약들을 보시게 되면 영약들마다의 왼쪽에 표시가 달려있습니다. 공격 표시 되어 있는 거, 그 다음 방어 표시, 뭐 에이치피 표시, 그 다음 보스 표시, 네, 이런 것들을 보고서 좀 더 쉽게 네, 어떤 영약들인지 파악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다음은 결사 거래 기록. 이거는 또 많은 분들, 결사원분들이 불미스러운 일들이 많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건의를 했었던 내용들이긴 한데요. 결사에서 경영, 그 다음에 일지를 보시게 되면 누가 올렸는지 구매했는지가 나오게 되고, 거래소에서 결사 구매를 통한 아이템이 어떤 게 거래가 되었는지 기록이 뜨기 때문에 먹고 튀는 짓은 이제 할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형상과 탈 것 일 회 소환권을 이제 다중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게 최대 십일 회예요. 최대 십일 회 정도를 깔 수 있게 되었고요. 다음은 제전 이벤트가 이제 이 일에서 일 일로 변경되었습니다. 제전 이벤트라고 하는 거는 정상을 향해서의 요 퀘스트, 네, 요게 매번 봉인전도 있고 보스 잡는 거, 그리고 또 검은 칼 소환하는 거, 네, 요거에 대한 거에 순위를 매겨가지고 보상을 받는 건데 보상들이 꽤나 좋은 보상들이 많이 주죠. 이게 지금 기간이 아마 이틀 정도로 되어 있을 거예요. 네, 십일 일부터 십삼 일 동안. 네, 요 제전 일정이 이제 일 일 초기화되는 오전 다섯 시부터 그 끝나는 열두 시까지로 바뀌게 된다고 합니다. 한번 적어드릴게요. 공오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딱 하루만 적용이 되니까 하루만 빡세게 돌리시면 된다 보시면 돼요. 피로도가 좀 낮아진 그런 패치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은 이제 숫자 팝업 패드에서 외부 터치했을 때 닫히는 거. 예를 들면은 거래소에서 아이템을 판매했을 때 숫자 표시가 있던 거에서 오른쪽 클릭하면은 바로 사라지게 된다라는 거. 네, 요거에 대한 편의성에 총 다섯 가지 패치되는 거를 확인하시면 되고, 다음은 또 이제 중요한 게 어시스트 모드에 대해서 세 가지가 패치가 되었습니다. 먼저 보셔야 되는 건 향사수에 대한 공속 패치. 이제 향사수 어시스트 모드를 돌리시더라도 공속이 빠르게 적용됐었던 게 사라지게 되었고요. 버그였었죠. 다음은 또 이제 시즌 패스에 대한 게 구매를 할 필요가 없어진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원래 시즌 패스에서 구매를 했었던에 대한 장점은 없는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어시스트 강화 그 효과에서 자동 정비가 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시즌 패스를 구매하지 않은 사람들은 핸드폰에 팝업이 날라왔을 때 그때 그걸 클릭을 해서 자동 정비를 보냈어야 되는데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에 한해서도 자동 정비를 자동적으로 보낼 수 있게 되었고요. 그러면은 과연 시즌 패스를 구매했을 때의 장점은 뭐냐면 두 가지가 있는데 열 시간이었던 게 이십사 시간 늘어나는 거, 그 다음 플러스로 게임 종료했을 때 자동적으로 어시스트 모드가 전환되는 거, 요 두 가지에 대한 장점만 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자동 정비 주문서가 들어가는 거는 똑같습니다. 어, 이거 참고해 주시고, 다음은 어시스트 모드에서 정예 설정이 추가가 되었어요. 정예 몬스터만 골라 잡을 수 있는 게 원래는 어시스트 모드에서 안 됐었잖아요. 이제 좀 변경이 되었는데 설정하는 방법은 메뉴에서 설정해서 아래쪽에 내려보시게 되면 타겟 설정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여기에 정예 몬스터만 키시고 나머지를 끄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정예 몬스터가 나왔을 때 없을 때 아무 몬스터를 잡지 않는 형상들이 있을 텐데 이때는 뭐 나를 공격 중인 몬스터 하나 켜주시는 거, 네, 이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설정을 하셔가지고 이게 또 많은 근접분들이 불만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원래는 어시스트 모드에서 정예 몬스터를 골라 잡을 수 없다라고 불만글이 많았었던 거에 패치를 해준 내용인데 그게 또 이제 근접분들이 불만이 생긴다면 참 게임 사람들 입장이 좀 곤란해지긴 하겠어요. 이거에 대한 패치 방향성 잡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패치가 되었다라는 거 우선순위 설정을 좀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다음은 일반 몬스터에 대한 설정되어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사십오 레벨부터 오십 레벨 사이의 선공 몬스터들 재소환되는 시기가 아주 살짝 느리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거의 체감이 좀 잘 안 될 정도예요. 네, 이게 뭐 근접분들을 위해서 패치가 됐다라고는 하는데 차라리 성공 몬스터 재소환 시간보다는 개체수를 줄이는 게 낫지 않았을까. 너무 많거든요, 성공 몬스터가. 애초에 이거는 사냥을 쉽게 하지 말아라 라고 자리를 시켜놓은 거기 때문에 아마 개체수를 줄여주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육십 레벨 이상 몬스터들에 대한 공격력이 상향이 되었습니다. 이게 아마 명중을 이빠이 올려가지고 위에 사냥터에 사냥하는 사람들, 이분들을 좀 저격한 패치가 아닐까 싶긴 한데 너무 레벨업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요거를 좀 패치해주지 않았나 싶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은 의뢰보스에 대한 하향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의뢰보스가 토벌보스는 아니에요. 원래 지룡족 보스가 아마 오 단계에서 나올 텐데 토벌 오 단계, 그 토벌 단계가 아니고요. 지룡족이면은 그냥 의뢰 케이스 열 번 깨고 나서 나오는 그 의뢰보스 있죠. 그거 말하는 건데 지룡족 어머니 난이도 하향됐고요. 그 다음에 금빛 주시대 난이도가 하향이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포함해서 좀 의뢰보스를 쉽게 클리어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이거 이외에 밸런스적인 부분에서 원소 스탠스 조금 상향되었고요. 그 다음에 집행관 베이스 스킬 코어 포함해가지고 다섯 가지가 상향이 되었는데 실제로 집행관 플레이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안 한 것보단 낫긴 하지만 큰 의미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밸런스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밸런스를 조절하겠다라는 내용이 이제 직접적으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번에는 살짝 올려준 거라고 생각이 들고, 아마 다음 개발자 노트에서 밸런스에 대한 내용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그때에 대해서 또 밸런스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 밸런스 패치 내용은 딱히 크게 와닿는 부분은 없긴 합니다. 전 직업이 다 된 것도 아니기도 하고요. 예, 끝으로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 두 번째 추천 크리에이터에 있는 투즈TV 한번 등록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바.